일상 공유, 하루 종일 24시간의 일상을 공유하는 비즈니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어 라이프 비즈니스를 연구하는 최학희입니다. 최근 TVN의 한 방송에서 하루 종일 일상을 공유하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중학교 2학년 세라라는 학생의 모습이었는데요. 하루 종일 화장대 구석에서 나올 줄 모르고 이 학생의 그 목욕하는 모습, 공부하는 모습 모든 과정을 통해서 친구들과 화상통화 채팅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또 한 친구는요, 24시간이 아니라 48시간도 공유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놀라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했죠. 그 세라에게. 그러면 친구들을 직접 만나지 왜 그렇게 화상 채팅 아니면은 통화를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외출하려면 씻고 준비해야 되는데 영상통화가 편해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 속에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요, 이미 그 생활의 삶이 그 직접 그 온라인, 오프라인 아니면 시간, 공간의 제약 속에서 있는 것이 아니라 친구들과 같이 일상을 항상 같이 공유하면서 심지어 이빨을 닦는다든지 화장을 한다든지 닦는다든지 이런 작은 부분까지도 일상을 공유하면서 옆에 같이 있는 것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바로 소통이 24시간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직장인들은 어떻습니까? 주변의 글로벌 직장인들, 국제기관에 일하는 친구들을 보면요, 시 공간의 제약을 많이 받죠. 일하는 장소도 다르고 그 다음에 위치도 다르고 이동 거리도 멉니다. 이럴 때 이 친구들을 가만히 보면요, 행아웃이라든지 아니면 카카오톡, 페이스북 메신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화상 채팅하고 커뮤니케이션하는 부분을 상당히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잔디라든지 팀업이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떤 문서라든지 이런 것을 공유하는 모습도 쉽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즉 스마트폰 하나가 모든 비즈니스를 할 수 있고요. 시간, 공간 제약을 넘어서는 걸 볼 수 있죠. 그럼 어르신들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아마 어르신들을 자세히 보시면요, 그분들이 하루 종일 친구들과 전화하거나 통화하거나 이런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점차 그것이 목소리뿐만 아니라 얼굴, 화면까지 잡는 부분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분들도 같이 있는 것을 느끼는 거죠. 특히 지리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소중한 가족, 친구, 이웃에 대해서는요, 이런 현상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조차도 화상 채팅, 화상 통화를 통해서 시간, 공간의 제약을 해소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일상 공유 비즈니스가 주는 시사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을 비즈니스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중요한 것은요, 이런 소중한 대상과의 일상을 공유하는 것이 중요한 가치라고 인식을 해야 합니다. 만약 우리 어릴 적 생각을 해보죠. 그때 학교도 가지 않고 노는 것이 주 일이었을 때를 생각해보면 누구야 놀자라고 얘기하면서 그 친구와 함께 어울려 다닌 그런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소중한 대상과 함께 일상을 같이 하고 싶은 것, 같이 느끼고 싶은 것이 바로 일상 공유 비즈니스고요. 이것이 스마트폰이라는 걸 통해서 온라인, 오프라인, 시간, 공간 제약을 넘어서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이러한 시니어들을 위해서 그러면 디지털 리터러시, 그러니까 이제 디지털 소통을 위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현재 많은 시니어들의 경우에는 문자를 보내는 것, 읽는 것조차도 어려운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일부 앞선 부분들, 소중한 사람과의 그 가치를 인식하는 분들 사이에서는요, 문자를 넘어서 카톡, 영상통화까지 갑니다. 그럼 그 다음은 무엇이겠습니까? 유튜브에서도 이런 현상을 볼 수 있는데요. 아주 자기가 좋아하는 팬인 경우에는요, 실시간 중계, 스트리밍을 통해서 함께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가상현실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 우리 곁에 굉장히 가까이 올 것입니다. 특히 이제 5G가 도입되면서 더욱더 이 속도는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시니어 비즈니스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러한 시니어들이 중시하는 일상 공유라는 컨셉의 구매 동선 속에 자연스럽게 노출될 수 있는 플랫폼을 확보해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시니어들이 화상 채팅, 화상 통화를 더욱 더 자연스럽게 하게 될 텐데요. 그 사이에 그 공간 속에 우리의 상품, 제품, 서비스를 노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일상 공유라는 특히 중학교 2학년들, 저희 어린 자녀들 보더라도요, 아예 그냥 스마트폰과 같이 사는데요. 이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과 항상 일상을 공유하는 프로그램들이 점점 쉬워질 것이고요. 그것이 어르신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를 보았습니다. 저는 매주 화요일, 목요일 8시에 최신 시니어 라이프 스타일 비즈니스 트렌드 컨텐츠로 찾아보고 있습니다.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